오늘은 수면 부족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볼게요. 수면 부족은 현대인의 흔한 문제입니다. 한국인의 평균 수면 시간은 OECD 최저 수준입니다. 6시간 58분으로 OECD 평균보다 18% 부족하죠. 수면의 질도 낮습니다. 매일 숙면을 취하는 비율은 7%에 불과합니다. 수면 장애 환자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수면 부족은 인지 기능에 악영향을 줍니다. 사고력, 판단력, 기억력이 떨어지죠. 알츠하이머병 위험도 증가할 수 있습니다. 만성 질환 위험도 높아집니다. 고혈압, 당뇨병, 심혈관 질환 등의 위험이 커집니다. 면역력 저하도 빼놓을 수 없죠. 정신 건강에도 해롭습니다. 정서적 불안정, 우울증, 불안 증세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자살 생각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들기 좋은 환경을 만들고 스트레스를 관리해야 합니다. 낮잠은 피하고 카페인과 알코올 섭취를 줄이세요. 필요하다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수면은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오늘부터 수면 습관을 개선해 보세요. 감사합니다.